각하, 미치셨습니까? 우리도 굶는데 적국에 쌀을 퍼주다니요. 나는 대통령 앞에서 소리쳤습니다. 보릿고개를 겨우 넘기던 시절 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던 나라가 소련 땅 카자흐스탄의 고려인들에게 쌀을 보낸다니, 내 눈엔 그게 국정이 아니라 동정처럼 보였으니까요. 그 쌀이 북한 군량미로 쓰이면 어쩌실 겁니까? 그 총알이 우리 가슴으로 돌아오면요? 그때 대통령은 한참 말이 없더니 창밖을 보며 낮게 말했습니다. 그래도 굶어 죽게 둘 수는 없잖나. 그 결정 하나로 쌀 일만 톤이 기록에도 남지 않은 채 움직였습니다. 미국도 몰라야 했고 소련도 몰라야 했고 들키면 정권이 끝나는 일이었습니다. 부산항 새벽 삼 시, 불빛 하나 없이 배가 떠났고 현장 책임자는 이를 악물고 말했죠. 걸리면 자폭입니다. 그렇게 목숨 걸고 보낸 쌀, 그 쌀을 받아먹던 꾀재재하고 배고픈 소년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십 년 뒤 그 소년이 카자흐스탄 자원부 장관이 되어 전 세계가 지켜보는 입찰장 연단에 섰습니다. 텔레비전 조명이 내 얼굴을 짓누르듯 내리쬐고 있었습니다. 땀이 관자놀이에 맺혔지만 닦을 수 없었죠. 삼백 명의 시선이 내 표정 하나까지 훑고 있었으니까요. 알마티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카자흐스탄 최대 광물 자원 계약이 걸린 자리였습니다. 앞으로 삼십 년 나라 경제를 통째로 바꿀 규모였죠. 맨 앞줄엔 중국 대표 장웨이가 앉아 있었습니다. 비싼 구두를 흔들며 휴대폰만 만지작거리는 태도. 그들은 이미 전날 밤 호텔바에서 승리를 축하했다고 경호팀이 보고했습니다. 돈이면 뭐든 산다는 얼굴이었죠. 옆에는 일본 대표 사토 켄지가 완벽한 자세로 앉아 있었습니다. 말이 없는 자신감. 그들은 백이십억 달러 인프라 투자, 스마트 시티 기술, 첨단 농업 시스템까지 걸었습니다. 두 제안 모두 엄청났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고작 세 명이었습니다. 비싼 양복을 입은 임원도 외교관도 없었죠. 그냥 나이 든 사람 셋이 맨 뒷줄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걸 보는 순간 내 안에 오십삼 년짜리 편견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한국은 한국만 생각한다. 한국은 우리를 버렸다. 우리가 굶어 죽어갈 때 한국은 없었다. 그때의 겨울이 떠올랐습니다. 우슈토베의 영하 사십 도, 굶주림이 배를 찢는 느낌, 죽어가면서도 나를 덮어주려던 어머니의 마른 손. 그때 한국은 어디 있었냐고 나는 스스로에게 수천 번 물어왔습니다. 그때 비서가 무대 옆에서 다가왔습니다. 낡은 삼베자루 하나를 내 발치에 내려놓고 말없이 물러났죠. 카메라가 즉시 그쪽으로 돌아갔습니다. 줌렌즈들이 배고픈 새 부리처럼 앞으로 튀어나왔습니다. 나는 무릎을 굽혀 자루를 열었습니다. 안에는 회색 돌멩이들. 푸아! 웃음이 터졌습니다. 홀 전체로 퍼졌죠. 기자 한 명이 소리쳤습니다. 이거 무슨 퍼포먼스인가요? 그 순간 나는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수백억 달러 협상에 돌을 들고 온 나라라니. 세계 강국들 앞에서 우리가 무슨 꼴인가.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돌을 만지는 순간 내 손바닥이 기억을 꺼내버렸습니다. 할머니의 갈라진 손, 얼어붙은 땅을 파며 했던 말, 뭔가 보내야 해 썩지 않는 걸로, 영원히 남을 수 있는 걸로. 내 세계가 기울었습니다. 오십 년 동안 잠가둔 문이 열렸습니다. 나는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신사숙녀 여러분, 그리고 내 입에서 내 인생을 부숴버릴 말이 나왔습니다. 모든 제안을 거절합니다. 웃음이 뚝 멈췄습니다. 중국 대표의 휴대폰이 바닥으로 떨어졌고 일본 대표의 자세가 무너졌습니다. 완벽한 침묵. 그 침묵 속에서 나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방금 경력을 파괴했는지 아니면 내 영혼을 구했는지 이제 역사가 결정할 거라는 걸. 손안의 돌이 나를 과거로 끌고 갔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겨울, 열 살. 우슈토베는 지옥이었습니다. 추위가 아니라 굶주림이 사람을 죽였죠. 우리는 유령이었습니다. 공식 보고서에도 없는 숫자, 누구도 관심 갖지 않는 동포, 쥐를 잡아먹었고 깨진 유리로 가죽을 벗겼습니다. 안 먹으면 죽으니까요. 동생 둘은 그 겨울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어머니는 감정을 지웠습니다. 슬픔은 사치였으니까요. 대신 기침만 남았습니다. 피가 묻은 천이 매일 늘어났죠. 그리고 어느 밤 엔진 소리가 들렸습니다. 환각인 줄 알았는데 창밖으로 군용 트럭이 보였습니다. 표시 없는 트럭. 광장에 멈추더니 뒷문이 열렸고 쿵, 쿵 자루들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트럭은 왔을 때처럼 사라졌죠. 우리는 광장으로 달려나갔습니다. 자루를 찢자 하얀 알갱이가 쏟아졌습니다. 쌀이다. 누군가 속삭였고 곧 울부짖듯 외쳤습니다. 쌀이야. 하얀 쌀이야. 그날 밤 쌀죽 한 그릇이 우리를 살렸습니다. 나는 그 맛을 생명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날 밤 마을 어르신이 말했습니다. 누군가 우리를 기억했다. 이 빚은 반드시 갚아야 한다. 돈도 금도 없으니 썩지 않는 걸로 보내자. 그래서 우리는 얼어붙은 들판을 파 돌을 모았습니다. 손톱이 빠지고 피가 얼어붙어도 멈추지 않았죠. 그리고 낡은 삼배자루에 담아 남쪽으로 보냈습니다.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그게 도착할 거라 믿지 않았습니다. 그냥 살아남은 사람들의 약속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지금 그 돌자루가 내 발치에 있습니다. 경매가 끝나고 나는 한국인 노인 한 명을 내 사무실로 불렀습니다. 윤재문, 팔십칠 세. 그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버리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십 년을 보관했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내 안이 무너졌습니다. 한국이 이 돌을 보관한 건 전략이 아니었습니다. 가치가 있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광물 분석을 기다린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약속이었어요. 기억하겠다는 약속. 그때 비서가 지질 분석 보고서를 내밀었습니다. 리튬, 희토류, 우라늄 흔적. 전 세계가 목숨 걸고 탐낼 전략 자원이 그 돌에 숨어 있었습니다. 나는 윤재문을 바라봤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몰랐습니다. 그냥 돌입니다. 우리가 쌀을 받았던 땅에서 나온. 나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건 협상이 아니었습니다. 쌀 한 톨이 사람을 살리고 사람이 약속을 만들고 약속이 나라의 운명을 바꾸는 이야기. 돈보다 기억을, 이익보다 약속을.
그래서 나는 선택했습니다. 한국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싸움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영하 사십오 도의 초원. 장비는 얼어 깨지고 경유는 젤리처럼 굳고 한국인 팀은 포기하려 했습니다. 중국 기업들은 세 배 월급으로 사람을 빼가며 조용히 속삭였죠. 한국은 여섯 개월 안에 포기한다. 나도 흔들렸습니다. 내 감정이 나라의 미래를 망친 건 아닐까? 그런데 이월의 어느 밤, 저 멀리서 불빛이 다가왔습니다. 트럭, 트랙터, 당나귀 수레까지 수십 대의 행렬이 지평선을 채웠습니다. 사람들이 내렸습니다. 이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두꺼운 코트, 손에 연장, 고려인들이었습니다. 카자흐스탄 전역에서 몰려온 동포들이었죠. 한 노인이 앞으로 나서 말했습니다. 도우러 왔습니다. 우리 조국 일인데 그냥 보고만 있을 수 있나요? 그 순간 나는 알았습니다. 오십 년 전 우리가 받은 쌀이 지금의 우리를 움직이고 있다는 걸. 그들은 살아남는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극한의 추위에서 장비를 살리는 법, 땅을 녹이고 엔진을 돌리는 법, 상식이 무너지는 환경에서 끝까지 버티는 법. 모닥불이 밤을 밝혔다. 우리는 이십사 시간 교대했다. 그리고 사월, 드릴 이 삼백 미터 아래에서 뭔가를 쳤다. 검은 광석이 하얀 눈 위로 터져나왔다. 리튬 고농도, 희토류 상업적 수량, 우라늄 매장 가능성. 세계 언론이 몰려왔고 비웃던 나라들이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그때 윤재문은 울었습니다. 나도 무릎을 꿇고 울었습니다. 제가 틀렸습니다. 당신들에 대해 너무 틀렸어요. 이익이 쏟아지기 시작했을 때 한국 기업들은 돈을 가져가려 했습니다. 그때 윤재문이 단호히 말했습니다. 절반은 여기 남겨야 합니다. 병원, 학교, 문화센터, 고려인들이 존엄하게 살 도시를 만들어야 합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습니다. 이건 회복입니다. 그래서 초원 한가운데 도시가 세워졌습니다. 이름은 새빛. 그리고 어느 가을 저녁 새빛 언덕에서 나는 들었습니다. 아이들이 한국 민요를 부르는 소리. 오십 년 전 어머니가 부르던 그 노래. 윤재문이 밤하늘을 향해 속삭였습니다. 최 의장님, 당신이 심은 쌀 한 톨이 숲이 됐습니다. 그 말에 내 마지막 편견이 부서졌습니다. 한국은 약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한국은 아무것도 없을 때 나눌 만큼 강했습니다. 한국은 우리를 버린 적이 없었습니다. 그저 말없이 기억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나는 마침내 내려놓았습니다. 분노를, 원망을, 우린 잊혔다는 확신을. 우리는 잊힌 적이 없었습니다. 기억됐습니다. 존중받았습니다. 오십 년의 침묵을 가로질러 누군가의 마음속에 살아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제 확신합니다. 진짜 보물은 땅속이 아니라 사람 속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기로 선택한 마음속에 있다는 것을. 지금 어디서 듣고 계신가요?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감동을 남겨주세요. 당신의 한마디가 또 하나의 감동을 만들고 누군가의 겨울을 살릴지도 모릅니다. 감사합니다.